영국에 갔다가 구해온 화분들이다. 타샤는 오래된 테라코타 화분을 잘 안다. 무엇보다 원하는 바, 즉 깊이나 높이, 그리고 그 중심에 꽃이 튀어나올 모양새를 정확히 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빈이에요. 이제 타샤의 정원 열두 번째 읽어드릴게요. Hi everyone, I am Bin. Now, I'm going to read the twelfth reading of Tasha's Garden. 타샤의 정원 열두 번째 읽어드립니다. 오래전 처음 그녀를 찾아갈 때 난 눈이 희둥그레질 정도로 짙은 포도주빛 고이찬 앵초를 가져갔다. 마찬가지로 앵초 애호가인 크리스티안 펜더슨에게 얻은 종이었다. 덕분에 당장 타샤와 친구가 됐다고 믿는다. 타샤는 앵초를 마치 금덩이나 되는 듯이 애지중지했고 해마다 봄이 되면 그 앵초가 어떤 모습인지 알려주었다. 오리쿨라, 앵초 역시 그녀가 좋아하는 종이다. 내 자랑 오리쿨라라고 부른다. 그냥 자랑 정도가 아니다. 타샤는 노란색과 회색이 섞인 오리쿨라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한다. 토바가 오래전에 갖다 준 것처럼 가운데 보슬보슬한 꽃가루가 있는 것들이지요. 그런 것을 또 찾게 되면 내 생일이 팔월이라는 걸 기억해주기 바래요. 타샤는 그렇게 말했다. 농담만은 아니었다.
타샤는 부엽토와 염소 배설물 비료를 골동품 테라코타 화분에 담고 앵초를 심는다. 영국에 갔다가 구해온 화분들이다. 타샤는 오래된 테라코타 화분을 잘 안다. 무엇보다 원하는 바, 즉 깊이나 높이, 그리고 그 중심에 꽃이 튀어나올 모양새를 정확히 안다. 당연히 각각의 식물에 각기 다른 화분이 사용되고 앵초는 잎의 테두리가 없는 키 큰 화분에 담긴다. 지름은 십 센티미터쯤 되어야 한다. 타샤는 유서 깊은 영국의 저택에 가서 쌓여있는 화분을 보고는 수석 정원사를 붙들고 이야기를 해서 눈 깜빡할 사이에 화분 삼사십 개를 포장하게 만든다. 그녀는 터무니없다는 어조로 어떤 것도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안 주지요 라고 덧붙인다. 가격을 흥정할 때는 늘 그런 태도다. 타샤는 사월 초에 고립되는 것을 개의치 않는다. 하지만 사월 말이 되면 진흙과 가랑비와 잿빛 풍경에 조바심을 낸다. 그녀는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투덜댄다. 마크 트웨인이 뭐랬는지 알잖아요. 뉴 잉글랜드 지방은 아홉 달은 겨울이고 석 달은 썰매 타기에 나쁜 날씨라고 했거든요. 그리고는 장화를 신고 털 스웨터를 몇 겹 껴입고 그 위에 숄을 두르고 밖으로 나간다. 그녀는 뿌리 덮개의 아래를 살피고 싹을 틔운 구근에 닿지 않게 소나무 가지를 치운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Thanks for watching so far everyone. See you next time.